육수의 맛은 채소에 안 들어가고 채소의 맛있는 맛이 육수에 안 나오니까 그 맛이 서로 따로 노는 그런 결과가 나오죠.
아, 조화가 안 되죠.
그러니까 맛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
이제 아셨죠? 양념에 버무린 재료는 볶지 말고 바로 육수에 넣어야 더 맛있다는 사실. 재료를 넣고 불을 켠 후 부글부글 끓어오를 때 전용 액체를 한 손술 넣는 주방장님.
방금 들어간 거는요, 까나리 액젓인데요. 예, 액젓을 여기다가 더 추가해줌으로 해서 조금 더 깊은 맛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한 스푼 넣어주시면 맛이 조금 더 깊어져요. 파 열어주시고요. 조금 넣어주세요.
까나리 액젓을 넣은 후 오 분 뒤에 손질한 대파와 숙주 한 줌을 넣고 오 분간 더 끓인 후 어슷 썬 대파 반 줌을 고명으로 얹어주면 시원하고 얼큰한 육개장이 완성됩니다. 앞서 보신 내용 기억이 안 나신다고요? 처음부터 살펴볼게요. 재료 손질은 요리의 첫걸음이죠. 육수에 사용할 고기는 소고기 양지 부위로 이 인분 기준 삼백 그램 준비합니다. 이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면 육수도 빨리 낼 수 있어요. 대파는 세 뿌리를 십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주세요. 단 흰대 부분과 파란 잎 부분은 일 대 사 비율로 넣어야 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. 대파의 파란 잎 부분의 끈적한 점액질은 육개장 맛을 흐리게 하니까 꼭 잘 씻은 후에 찬물에 십 분간 담가둬서 점액질을 제거해줍니다.
강솔.
불린 고사리 삼분의 일 줌은 끓는 물에 이십 초간 데친 후 찬물에 씻어주면 재료 손질 끝! 육수를 내볼까요? 맥주컵 아홉 컵의 물을 냄비에 부어주세요. 잘라둔 고기를 흐르는 물에 씻은 후 넣어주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거품이 올라오면 걷어냅니다. 그리고 약한 불로 줄여서 사십 분간 은근히 끓이면 되는데요. 시간이 지나면 고기는 나중에 사용해야 하니까 건져내주면 됩니다. 구수한 국물이 일품인 육수는 이 인 기준 맥주컵 다섯 컵이 나왔습니다. 고추기름을 만들어 볼게요. 콩기름은 맥주컵 반 컵을 준비하고 프라이팬에 부어준 뒤 마늘 두 쪽과 생강 반 개를 편으로 썰어서 삼 분간 약한 불에 볶습니다. 삼 분이 지나면 마늘과 생강은 건져내주세요. 마늘과 생강을 볶았던 기름에 간 마늘 두 큰술을 넣고 일 분.